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혹시 생계급여를 신청하려다 자격 조건을 잘못 이해하거나 필수 서류를 빠뜨려 한 달 이상 지급이 늦어져 손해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부모님을 대신해 신청을 진행하다 작은 실수 하나로 지원이 지연된 경험이 있어 꼼꼼하게 확인하지 않으면 매달 수십만 원을 놓칠 수 있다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2025년 기준 생계급여 신청 자격, 준비해야 할 서류, 신청 절차, 그리고 결과 확인 방법까지 단계별로 정리해드립니다. 제가 도와드린 한 사례에서는 초기 서류를 빠뜨려 한 달 지급이 늦어졌습니다. 하지만 재신청 시 꼼꼼히 서류를 준비해 정상적으로 수급이 가능했습니다. 반대로 일부 소득을 누락 신고한 사례에서는 추후 부정수급으로 적발돼 환수 조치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꼼꼼한 서류 준비와 투명한 신고가 결국 안정적인 수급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2025년 생계급여 신청은 자격 요건을 충족하는지 확인하고 필수 서류와 선택 서류를 빠짐없이 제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신청 절차는 단순하지만 결과 통보까지 약 30일이 걸리므로 미리 준비해야 지연 없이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탈락 시 이의 신청 제도가 마련되어 있으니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꼼꼼한 준비와 정확한 신고가 매달 수십만 원의 차이를 만드는 결정적인 요소입니다.